외국인에게 살기 좋은 나라 1위 파나마. 최근 Expat Insider 조사 Internations가 발표한 바에 따르면 파나마는 여러 항목에서 상위권을 유지하면서 2025년에도 외국인 거주자 expats에게 가장 살기 좋은 나라로 1위를 차지했어요. 주요 장점들을 아래에 정리하면 설문 응답자 중 약 94%가 파나마에서의 삶에 만족한다고 답했어요. 생활비가 서구권보다는 저렴한데 병원, 인터넷, 교통 등 필수 인프라는 꽤 잘 갖춰져 있음. 열대 기후, 해안선, 고지대, 자연 다양성 등이 많아서 삶의 질이 높다는 평가가 많음. 현지인과 외국인 사이의 문화 격차가 네거티브 요소가 되는 경우가 비교적 적고 현지 커뮤니티 내 외국인 정착이 수월하다는 평이 많음. 은퇴자용 프로그램 Pensionado, 원격 근무자 Remote Worker Visa, Friendly Nations Visa 등 외국인에게 유리한 제도가 있음. 미국 달러 USD를 공식 화폐로 사용하거나 미 달러에 연동됨으로써 환율 우려가 적고 국제거래나 송금이 편하다는 점도 장점으로 꼽힘. 유의할 점들. 단점. 그러나 모든 게 완벽한 건 아니고 외국인으로서 살면서 겪을 수 있는 단점들도 존재해요. 지역마다 안전 수준이 다름. 파나마 전체가 위험하다는 건 아니지만 특정 지역은 야간 외출 시 주의 필요. 행정 절차나 관료주의 bureaucracy가 느린 경우 있음. 특히 비자 연장, 허가, 등록 관련 문서 처리 등이 더 오래 걸릴 수 있음. 수도 또는 중심 도시에서는 생활비가 꽤 높아질 수 있음. 주거비, 수입가 높은 곳에 비해 물가 등. 외곽이나 소도시로 갈수록 가격 차이 큼. 기후가 연중 덥고 습한 곳이 많고 우기 비 오는 시기가 강하게 오는 지역도 있으니 날씨 적응 필요함.